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원어브요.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네, 아스트로 여러분 멋진 무대 너무 잘 봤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우, 더욱더 멋있어진 모습으로 1년 2개월 만에 첫 번째 정규 앨범으로 컴백을 했습니다. 우리 기자님들께 자기소개와 더불어서 다시 한번 각자 인사를 좀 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에서 랩과 댄스를 맡고 있는 늑대 소년이 되고 싶은 라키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리더 그리고 이번에 정원사의 뿌리 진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에서 네, 멋쟁이 이제 이번 앨범에서 처음으로 귀찌를 낀 차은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에서 섹시함을 맡고 싶어하는 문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에서 처음으로 이번 앨범에 컬러 렌즈를 낀 MJ입니다.
와우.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에서 갓 성인이 된 산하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소개도 너무 재미있게 해줬는데요. 이제 조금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 네.
네.
네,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니, 그 소개 멘트 각자 좀 준비하신 거예요? 아까 뭐라고 늑대 소년 라키 씨부터.
네, 저는 늑대 소년이 되고픈 라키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요즘에 팬분들이 이제 컬러 렌즈를 이렇게 처음 끼고 난 다음에 늑대가 많이 닮았다 하셔가지고 늑대 소년이 되고픈으로 했습니다.
예. 그 눈빛이 이렇게 이글이글 되는 게 카리스마 있고요. 그 늑대 소년이란 별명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라키 씨 더욱더 이렇게 남자다운 모습으로 컴백을 했고, 아까 진진 씨는 뭐라고 하셨죠?
저는 아스트로의 리더와 그다음에 그 뭐였지?
뿌리라고 했는데.
정원사의 뿌리.
정원사의 뿌리요?
네.
어떤 뜻이에요?
약간 저희가 식물들과 함께 이렇게 정원을 가꾸는 이제 친구들로 컨셉을 잡아서 이렇게 컴백을 했는데 아스트로에선 리더지만 정원사에서는 뿌리를 담당하고 있는, 중심을 잡고 있는 그런 뜻을 담아서 한번 프리스타일로 얘기해봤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쵸. 우리 진진 씨가 또 리더로서 아스트로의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뿌리 맞죠, 맞죠.
감사합니다.
은우 씨는 아까 뭐라고 하셨죠?
저는 네, 멋쟁이와 그리고 또 이번에 제가 귀찌를 했어요.
예. <laughs> 아, 귀걸이, 귀걸이?
귀찌를 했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귀를 뚫은 건 아니고 이제 이거 붙였다 해야 되나요?
네, 귀찌.
네, 했는데 그래서 처음 이런 모습 보여드려가지고 그렇게 소개를 해봤습니다.
은우 씨도 항상 이렇게 뭔가 선하고 또 훈훈한 이미지였다면 이번 앨범에서는 이 섹시함까지 좀 더해진 것 같아요. 역시 얼굴 천재가 맞네요. 뭘 해도 멋있습니다. 자, 문빈 씨는 뭐라고 하셨죠?
네, 저는 섹시함을 맡고 싶은이라 했습니다.
아니, 이미 갖고 있는데 뭘 또 맡으세요?
네, 그러니까 팬분들께서도 그렇고 많이들 이제 그렇다고 하시는데 저 스스로도 뭔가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섹시함을 맡고 싶은이라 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이거 준비 안 된 건데 섹시함을 맡고 싶은 거면 어떤 좀 살짝 <laughs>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뭐 조금 있다가 포토타임은 준비되어 있지만 살짝 맛배기로 섹시함을 맡고 싶어 어떤 뭐 섹시한 포즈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맛배기로요? 약간 동작과 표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거 진짜 제가 그냥 갑자기 부탁드린 거거든요. <laughs> 네. 와, 과감한, 문빈 씨 너무 감사합니다.
와. 와우.
예. 지금 산하 씨가 박수를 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섹시함을 맡고 싶은 문빈 씨의 활약 기대하겠고요. 자, MJ 씨는 아까 뭐라고 하셨죠?
저는 이번 앨범에 처음으로 컬러 렌즈를 낀 남자 MJ입니다.
오.
눈빛 한번 우리 기자님께 보여주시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눈빛 한번.
하나, 둘, 셋.
더욱더 이렇게 그윽해진 눈빛으로 우리 많은 팬들의 마음을 홀린 MJ 씨. 네, 오늘 또 그 자작곡까지 공개하셨잖아요. 더욱더 기쁜 날이실 것 같습니다. 기대하겠고요. 자, 우리 막내 산하 씨, 아까 뭐라고 하셨죠?
네, 저는 아까 갓 성인이 된 산하라고 했는데요. 제가 작년에 미성년자였는데 올해 성인이 돼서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막내까지 성인이 된 아스트로. 정말 그러면 활동할 일도 많고 너무나 정말 할 일이 많겠네요. 예, 앞으로도 더 성인으로서의 멋진 활약 기대하겠고요. 자, 첫 번째 정규 앨범입니다. 더욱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 정규 앨범과 타이틀곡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아스트로의 첫 번째 정규 앨범 All Light는요, 이제 빛이 지지 않는 영혼의 정원에서 저희 아스트로와 아로하가 함께 좀 만들어가고 싶은 꿈을 좀 그려가는 그런 의미를 담은 저희의 마음을 담은 앨범이고요. 또 6명의 빛이 만나서 이제 하나의 별로 모여서 같이 나아간다, 그런 의미를 좀 담고 있는 저희 첫 번째 정규 앨범입니다.
함께 갑시다. 예. <laughs> 문빈 씨.
네. 타이틀곡은 저희 이제 All Night의 타이틀곡이 이제 All Night, 부제가 전화해인데요. 중독성 있는 멜로디가 포인트인 노래고요. 가사 내용은 깊은 밤에 사랑하는 연인을 기다리며 밤새도록 전화하고 싶은 남자의 솔직한 그런 감정을 담은 곡입니다.
아니, 아스트로라면요, 뭐 밤새 전화하죠.
아, 아,
전화비가 꽤나 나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감미로운 목소리까지 더해져서 더욱더 듣기에도 좋고 또 아스트로의 모습을 너무 보기에도 좋은 무대였는데요. 또 첫 번째 정규 앨범이잖아요. 그 발매하는 소감이 남다를 것 같아요.
아, 네. 그럼 우리 산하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
누구부터 말씀해 주실까요? 산하 씨부터?
일단 첫 정규 앨범인 만큼 많이 기대가 되고 그리고 떨리기도 한데요. 첫 정규 앨범인 만큼 정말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공백기가 좀 길었는데 무대가 그리웠던 만큼 멋진 무대 그리고 멋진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MJ 형이 말했던 것처럼 저희가 1년 동안의 공백기가 있었는데 그런 만큼 이번 정규 앨범 작업이 좀 더 뭔가 값졌었던 것 같아요. 10곡을 진짜 꽉꽉 정성으로 채우고 또 형들이 쓴 자작곡도 있어서 네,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정규 앨범이어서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제일 많이 10곡이 수록되어 있는데 정말 노래 하나하나 모두 정말 열심히 저희가 녹음을 했고 빨리 우리 아로하분들과 우리 대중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준비한 앨범이니까 많이 좋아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저희도 이제 인터넷 서칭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만큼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만큼 저희가 그 정도 충족해줄 수 있는 앨범을 들고 왔으니까 꼭 많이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라키입니다. 네, 이번에 컨셉 자체가 조금 몽환적인 섹시라서 그런지 저희가 항상 하고 싶었던 그런 컨셉이어가지고 되게 재밌을 것 같고요. 항상 열심히 하는 아스트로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기자님들께서도 오랜만에 컴백한 아스트로에게 궁금한 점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손 들어주시면 스텝이 마이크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질문이 있으신, 저쪽 가운데 기자님 계신데요. 마이크 좀 전달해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톱스타뉴스 김혜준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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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컴백 축하드리고요. 네, 질문 세 가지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네, 처음 질문은 최근에 콘서트에서 문빈 씨가 소감으로 무대 위에 있을 때 제일 행복하다고 했는데 이번이 또 1년 2개월 만에 컴백이기도 하고 좀 느낌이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떤 마음가짐으로 활동에 임할 건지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그리고 이제 차은우 씨는 그동안 개인 활동으로 좀 많이 바빴는데 이번 개인 활동으로 이제 아스트로라는 팀을 대중들한테 얼마나 알린 것 같은지 답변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동안 계속 청량 컨셉을 밀다가 청량 섹시로 한번 도전을 하고 이제 몽환적인 좀 어른 섹시로 성장을 했어요. 그 멤버들이 생각하는 컨셉 만족도는 얼마나 되는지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문빈 씨 콘서트에서 무대 위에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하다라고 말했는데 지금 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컴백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일단은 네, 콘서트 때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 활동 준비하면서도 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준비하기까지 그리고 이 무대 서기까지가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조언 구하고 멤버들이랑 얘기해 봤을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그냥 그 순간을 즐겨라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저희도 사람이다 보니까 컨디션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는데 컨디션이 좋지 않아도 그냥 무대에 임하는 그 순간을 그냥 즐겨라 라는 생각으로 지금 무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팬분들 아로하 여러분들이 너무 응원을 열심히 해주신 덕분에 더 힘나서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은우 씨는요?
네, 또 저는 항상 생각을 저한테 주어진 일을 최대한 좀 잘 해내고 열심히 하고 싶어하는 마음가짐으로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저희가 오랜만에 팀으로 컴백을 한 만큼 아스트로의 한 명의 멤버로서 정말 열심히 이번 활동에 참여해서 같이 아스트로라는 팀이 정말 이렇게 멋지고 재밌고 또 섹시하고 정말 팀워크가 좋은 팀이구나를 많은 분들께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번 활동 저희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 네, 같이 힘차게 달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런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청량 섹시에서 어른 섹시를 도전을 했는데 컨셉 만족도는 어떤지 이거는 누가 대답해 주세요? 진진 씨가요?
네, 제가 해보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Rise Up을 통해서 약간 성숙된 섹시미라고 이제 표현을 했었고, 이번 앨범을 통해서 약간 나른한 섹시, 약간 몽환적인 섹시를 이제 얘기하고 싶어서 이번 컨셉을 들고 나왔는데, 일단 저희 아스트로 멤버들이 조금 참여도가 굉장히 높은 앨범이라서 안무도 그렇고 앨범 컨셉도 그렇고 회사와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점점 저희의 의견이 많이 들어가는 때여서 굉장히 저희의 만족도는 좀 높은 편이지 않을까. 그래서 안무도 굉장히 잘 나와서 컨셉과 잘 맞는 것 같고 뮤직비디오도 너무 잘 나온 것 같고 그래서 컨셉 만족도는 최상이지 않을까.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최상인 것 같습니다.
은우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마이크를 드셨는데.
아, 네. 네. 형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고 저희 다 정말 여러 가지 데모곡들 중에서 저희도 한 명 한 명 어떤 곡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팀에.
네.
약간 한 명 한 명 의견 내가지고 저희가 얘기해서 정한 거거든요. 저희 아마 형뿐만 아니라 저희 6명 다 좀 만족도 높아서 정말 형 말처럼 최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 또 대기실에서 저희가 살짝 미팅을 했는데요. 그 은우 씨가 MJ 씨에게 꼭 이 질문을 드려달라고 이번 앨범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이 질문을 꼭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 이번 활동을 통해서 통하고 싶은 아이돌 아니면 랜선 남친.
그죠? 저희에게 붙는 수식어가.
네, 수식어가 그렇게 그런 수식어가 붙었으면 뭔가 좋을 것 같아요.
랜선 남친.
남친, 통하고 싶은 아이돌.
네.
랜선에서만 살고 싶네요. <laughs> 좋네요, 랜선 남친.